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오늘은 사주팔자의 핵심인 일주에 대해 모든 것을 공개할 텐데요. 단 십 분으로 성격과 운명을 파악하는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뒤에서는 관성운에 대해 사주풀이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사주 일주는 사주팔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으로 일간과 일지를 합쳐 하나의 일주를 형성하지요. 일간은 사람의 주된 성격이나 자아와 관련이 있고, 일지는 그 사람이 갖는 내면적 환경이나 인간관계, 그리고 외부와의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 사주팔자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로 구성되지요. 이 중에서 일주는 자아와 관련이 깊고 주로 개인의 성격과 인생의 주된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를 천간과 지지로 나눠서 본다면 일간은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요소로 사람의 주된 성격이나 자아를 정의하고, 일지는 일간을 받쳐주는 배경이나 환경, 내적인 성향, 타인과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일주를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간은 천간 중 하나로 자아나 주요 성격을 나타냅니다. 천간은 열 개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목화, 토금수의 다섯 오행이 양과 음의 두 가지 성질로 나뉘어집니다. 예를 들어 을목, 정화, 기토와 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일지는 지지 중 하나로 자아와 외부 세계의 상호작용, 내적인 성향, 인간관계를 나타냅니다. 지지는 열두 개의 동물로 나타내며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있습니다. 일주를 통해 일간과 일지의 조합을 파악하면 그 사람의 기본 성격과 생활 패턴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일주가 중요한 이유는 개인의 본질적인 성격, 자아의 중심을 나타내기 때문이지요. 사람은 일주가 갖고 있는 에너지에 따라 기본적인 성격과 행동 양식이 달라집니다. 일간은 자기 자신을 나타내며 이 사람의 성격, 본질적인 특성을 정의합니다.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세상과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성질을 나타냅니다. 일지는 외부 환경, 상호작용, 타인과의 관계를 나타내지요. 즉, 일지에서 나타나는 기운은 외부 세계와의 관계를 형성하는 방식이나 내면의 에너지가 어떻게 외부와 맞물려 돌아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일지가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그 사람은 어떤 사람들과 잘 맞고 어떤 환경에서 잘 살아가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일주는 일간과 일지가 결합한 형태로 그 조합에 따라 매우 다양한 성격과 특징을 나타냅니다. 열 개의 일간과 열두 개의 일지가 결합하여 일주 조합이 가능합니다. 이 각 일주마다 성격의 특징이 다르고 어떤 환경에서 더 잘 적응하는지 또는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을목, 갑목. 목은 성장과 발전을 나타내며 창의적이고 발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요. 을목은 세밀하고 섬세한 성향을 가지며 갑목은 강한 의지력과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목일주는 일반적으로 자유롭고 발전적인 성향이 강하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강하며 변화 성장에 대한 욕구가 큽니다. 정화, 병화. 불은 에너지와 열정을 나타내며 정화는 섬세하고 병화는 강렬하고 밝은 성격을 나타내지요. 화일주는 열정적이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화의 성향은 자신감 넘치고 리더십이 강한 특징을 가지며 열정적이고 목표지향적이지요. 또 직설적이고 감정 표현이 강한 성격이 많습니다. 기토, 무토. 토는 안정과 균형을 의미하지요. 기토는 실용적이고 신중한 성격을 가지며 무토는 단단하고 강한 내면의 힘을 가진 성격입니다. 토일주는 안정적이고 신뢰성이 있는 특징을 지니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중시하고 물질적이고 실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소 보수적인 성향이 있지만 성실하고 노력하는 성격을 지닙니다. 신금, 경금. 금은 단단함과 결단력을 나타내며 신금은 섬세하고 정교하며 경금은 강하고 단단한 성격을 가집니다. 금일주는 결단력 있고 현실적이며 분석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죠. 또한 금일주는 조직적이고 목표지향적이며 강한 자기 주장과 성취욕이 큽니다. 분석적이고 철저한 성격을 지니며 이를 계획적으로 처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임수, 계수. 물은 유연함과 흐름을 나타내죠. 임수는 큰 물처럼 포용적이고 유연한 성향을, 계수는 작은 물처럼 섬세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지닙니다. 수일주는 융통성이 있고 감정적으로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 있죠. 또한 수일주는 융통성이 뛰어나며 상황에 맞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섬세하고 타인의 감정을 잘 읽으며 사려 깊고 지혜로운 특성을 가지지요. 정리를 해볼까요? 사주 일주는 일간과 일지의 결합으로 그 사람의 성격이나 자아, 인간관계나 운명적 흐름을 나타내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지요. 열 개의 일간과 열두 개의 일지의 조합에 따라 각 개인은 다양한 성격과 운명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 사람의 자기 표현과 인생의 방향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주는 사주팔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개인의 삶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되지요. 사람은 자신의 일주에 따라 자신만의 성격과 인생의 방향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명조는 인월에 태어난 경진일주인데요. 인묘진월의 경금은 유약하고 한랭함으로 병화로 배양하고 무토로 생금하여 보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인중의 병화가 투간하였으니 편관격이 되고요. 조후로 쓸 수 있는 월간 병화가 시간의 신금겁재를 받다는 것입니다. 또 정편인이 혼잡되어 이것저것 배우길 좋아하는데요. 특히 인성이 토인지라 종교와 관련된 공부도 상당히 취미가 있다고 봅니다. 재물은 부동산에 있고 돈 걱정 안하고 살았을 확률이 크지요. 배우자 운이 좋지 않아 보이며 일주 경진괴강이라 본인 성격도 조금 강해 보이는데요. 배우자 운을 떨어뜨리는데 한몫했을 수도 있다고 보아지지만 한마디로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팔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